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5월 3일 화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상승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Fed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FOMC 회의를 앞두고 10년물 국채금리가 장중 3%를 돌파하면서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장 막판 반등에 성공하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다우지수 플러스 0.26%, S&P 500 지수 플러스 0.57%, 나스닥 지수 플러스 1.63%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FOMC 회의를 하루 앞두고 국채금리가 급등하면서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었는데요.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Fed는 이번 회의를 통해 기준금리를 50bp 올리는 빅 스텝을 단행하고 양적 긴축까지 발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공격적 긴축 우려 속 국채금리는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특히 10년물 국채금리는 장중 3.002%까지 치솟으면서 2018년 12월 이후 3년 5개월 만에 처음으로 3%를 돌파했습니다. 초장기물인 20년물과 30년물 금리 역시 각각 10베이시스 포인트 이상 급등하면서 3%대를 훌쩍 넘어섰죠. 통화정책에 민감한 2년물 국채금리는 장중 2.752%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뉴욕 3대 지수는 장중 하락세를 이어갔어요. 다만 장 후반 낙폭과대에 따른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지수는 반등에 성공하고 이렇게 장을 마감했습니다. 보시면 여기 쿵 아래로 빠졌다가 다시금 쭉 끌어올린 그런 흐름 나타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금리 선물시장에서 Fed가 5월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50bp 인상할 가능성은 98.7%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또 6월 회의에서 75bp 금리 인상 가능성은 90.3%를 기록했습니다. 월가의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이 빅스 지수는 전거래일 대비 3.17% 떨어진 32.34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지표는 엇갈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전미공급관리협회가 발표한 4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는 55.4를 기록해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57.8과 전월 57.1을 모두 밑돌았습니다. 여전히 50을 웃돌아 경기가 확장 국면임을 시사했지만 2020년 7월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국제유가도 살펴보면요. 이날 WTI 6월 인도분 가격 전거래일 대비 0.48달러 플러스 0.46% 상승한 105.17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국제유가는 EU, 러시아 원유 금수 가능성 등의 소폭 상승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보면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다시금 상승 추세로 돌려섰다라는 거 체크하면 좋겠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하방에서 견고하게 받쳐주고 있고 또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어제 종가 부분의 수급이 돌아와서 살려냈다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종목별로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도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낙폭과대에 따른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좀 기술주 중심으로 상승하는 흐름 나타났습니다. 애플 플러스 0.2%, 아마존 2.5%, 테슬라 3.7%, 또 알파벳, 구글이죠. 알파벳 A 2.17% 이런 식으로 좀 잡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반도체 쪽으로도 인텔, AMD, 엔비디아, 브로드컴, 퀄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TSMC 모두 다 좋은 흐름 보여줬다라는 점 체크하면 좋겠네요. 오늘은 좀 반도체 쪽이 우리나라에서도 좀 한 차례 또 좋게 흐름이 이어가지 않을까 한번 기대가 됩니다. 그 외에도 다시 이제 좀 반등에 성공한, 워낙에 낙폭과대라고 볼 수 있었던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좀 반등에 성공하는 흐름이었고, 그 중에 또 액티비전 블리자드 3.25% 올랐는데요. 워런 버핏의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 지분을 늘렸다는 소식에 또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모더나 같은 경우도 5.71% 상승을 했는데 6세 미만 아동용 코로나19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위한 미국 FDA 외부 자문기구 회의 일정이 6월에 잡혔다고 밝혀지면서 5.71% 상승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근데 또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번에 그 주주총회처럼 열리고 하나의 팬 <laughs> 사인을 방불케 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났었죠. 워낙에 흐름 좋았는데 이번에 또 매출이 시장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소식에 마이너스 1.28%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네, 여행, 항공, 카지노 쪽, 그 중에 이제 좀 라스베가스 샌즈 다시금 또 3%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나라 종목에서도 여행항공 카지노가 지금 좀 주춤한다고 해서 절대 버릴 때가 아니다 라는 점 체크하면서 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또 완성차랑 전기차 이쪽 흐름 참 좋았네요. 우리나라에서 현대차, 기아를 필두로 이제 좀 전기차, 2차전지 쪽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같은 장에서도 현대차랑 기아 흐름 강했고, 그 자동차 부품 관련주 애들이 계속해서 밑에서 자리 잡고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주식누나가 왜 얼굴 없이 <laughs> 방송을 했느냐? 어제 저녁에 초밥을 먹었는데 잘못됐나 봐요. 알러지가 심하게 올라오면서 지금 얼굴과 온몸에 빨갛게 두드러기가 올라오고 간지럼증이 심합니다. 이따가 병원 가서 주사 한 대 맞고 오후 라방은 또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이따 우리 라이브 방송 1시에 만나서 공부해요. 자, 오늘 장도 부디 좋은 장이길 바라면서 우리는 이따 만나서 같이 공부합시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